오늘 우리가 잠언 이십오 장 말씀 함께 읽었는데요. 어, 잠언 이십오 장부터 이십구 장은 어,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그런 표제어에 함께 묶여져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잠언이 삼십일 장까지 있기 때문에 거의 잠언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이십오 장, 우리 십육 절부터 읽었는데요. 그 일 절에 보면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렇게 이십오 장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라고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앞부분에 솔로몬의 잠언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앞에 보면 잠언 십 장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시작하면서 잠언 십 장부터 잠언 이십이 장까지 함께 묶여져서 솔로몬의 잠언으로 기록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앞에 나오는 이 솔로몬의 잠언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후반부에 나오는 이 솔로몬의 잠언, 같은 솔로몬의 잠언이지만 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앞부분에 나온 이 솔로몬의 잠언, 십 장부터 나오는 솔로몬의 잠언은 솔로몬 시대에 편집되고 또 읽혀졌던 그러한 잠언이라면, 오늘 이 뒤에 나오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솔로몬의 잠언은 솔로몬 시대 이후에 몇백 년이 지나고 히스기야 왕 시대에 신하들에 의해서 편집된 그런 잠언이다는 것입니다. 같은 솔로몬의 잠언이지만 편집되고 또 읽혀진 시대가 다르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앞에 나오는 솔로몬의 잠언과 뒤에 후반부에 나오는 잠언을 비교해 보면 뒤에 나오는 이 잠언이 앞에 나온 것에 비해서 어떤 표현이나 아니면 어떤 그 가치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좀 내용이 부실하거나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히려 본문에서는 충성된 사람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그러한 내용으로는 앞에 나온 잠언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말씀들을 이 후반부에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 같은 솔로몬의 잠언인데 시대가 다르게 편집되었는가? 성경이 그 이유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구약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에 이스라엘 가운데 말씀의 부흥이 일어났던 것들을 우리가 봅니다. 그 말씀의 부흥의 결과로 그로 인해서 과거에는 묻혀져 있던 이 솔로몬의 잠언이 다시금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히스기야 왕 신하들에 의해서 다시 편집되고 다시 읽혀진 그러한 솔로몬의 잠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이십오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절과 삼 절은 왕과 질서에 대한 내용이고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은 신하들을 위한 잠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일상적인 삶의 지혜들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솔로몬은 이 절제에 관하여 교훈하고 있습니다. 꿀은 독이 없고 또 소화력이 빠르기 때문에 몸에 유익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그렇게 몸에 유익한 음식이라고 할지라도, 독이 없고 소화력이 좋은 꿀이라 할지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위나 장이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은 토하여 몸을 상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꿀뿐만이 아니겠죠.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몸에 좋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너무나 과하면 독이 되기 때문에 적당히 절제할 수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사촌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이웃사촌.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이웃은 사촌과도 같다, 가까운 존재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웃끼리 가까이 살면서 이웃사촌처럼 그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왕래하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웃끼리 너무 왕래가 잦고 또 이웃집에 거하는 시간이 너무나 많으면 좋았던 관계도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겪는 힘든 일 중에 하나는 이 관계의 문제죠. 인간관계의 문제입니다. 처음에는 좋은 관계였는데 나중에는 그 관계가 안 좋아지거나 심지어는 원수가 되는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에서, 주변에서 종종 봅니다. 인간관계에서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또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좋아한다고 할지라도 너무 과하기보다는 적당히 절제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팔 절은 좋았던 이웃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 이웃이 나와 가까이 지내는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한다면, 거짓으로 증거한다면 그것은 나에게 방망이처럼, 나에게 칼처럼, 뾰족한 화살처럼 나에게, 나에게 다가올 것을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와 좋은 관계에 있었던 내 이웃은, 그 사람은 이미 나에 대하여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관계가 좋으면 상관이 없지만 관계가 깨어지면 오히려 나의 약점을 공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고 서로가 좋은 관계에 있을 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오면 그때에 그 사람의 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상황이 바뀌고 환난이 찾아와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바뀌고 고난이 찾아왔을 때 모든 것들을 바뀌어버리는, 뒤집어버리는 그러한 사람도 있는 것이죠. 환난의 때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를 믿었다가 가까이 지내던 이웃을 믿었다가 배신을 당한다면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그 배신감이 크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이가 부러지고 발이 위골된 것과 같은 그러한 고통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죠. 오늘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그렇게 원수와 같이 깨어진 관계에서 상대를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말씀이죠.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보면 배가 고픈 것과 목이 마른 것은 사람의 생존과 연관되어 있는 그러한 문제일 것입니다. 아무리 원수라고 할지라도 인간으로서 최소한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있을 그때에는 그들을 먹이고 그들을 입히고 그들을 도와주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사실 깨어진 관계에서 또 원수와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참 지혜의 길이고 그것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가르치신 것과 같은 동일한 그러한 말씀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수와 같은 사람, 또 깨어진 관계에 있는 그러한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은 분명합니다. 원수를 갚는 것은 우리의 일이 아니죠. 원수를 갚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에게는 원수를 갚고 또 누군가를 미워하고 정죄하고 판단할 그럴 권리가 우리에게 없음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가 우리들에게 깨어진 관계에 있는 사람에 대하여 또 원수들에게 대하여 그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고 일관되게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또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면서도 때로는 우리가 평안을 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평안이 깨어지고 불행한 감정이 우리의 감정 가운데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은 우리가 우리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혼동해서 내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거나 내가 누군가에게 복수를 갚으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또 불행한 그런 감정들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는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하는 것은 핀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원수에 대하여 선행을 행하는 것은, 선을 베푸는 것은 그의 머리에 핀숯을 올려놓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는 원수와 같은 그 사람의 머리 위에 뜨거운 숯을 올려놓으니까 그 사람의 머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홀랑 다 타버리겠죠. 너무나 고통스럽겠죠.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앞에서 원수에게 선을 행하고 선행을 행하라라고 가르치는 그 가르침과 정반대되는 그런 해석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십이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핀숯, 이 핀숯은 이런 의미입니다. 뜨거운 수치의 고통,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원수의 머리에 핀숯을 올려두는 것은 원수의 수치와 참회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원수로 하여금 뉘우칠 수 있는, 원수로 하여금 참회할 수 있는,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는, 수치를 맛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본문 이 이십이 절 말씀 현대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먹을 것을 갖다 주고 마실 물을 떠다 주면 너하고 원수진 그 사람이 얼마나 부끄러워하겠느냐. 얼마나 부끄러워하겠느냐. 여호와께서 너에게 보상을 해주시리라.
잘못은 원수가 했어요. 분명히 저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보상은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비록 원수와 같은 사람이지만, 원수이지만 그 사람 안에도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원수가 악한 일을 행하고 또 나쁜 일을 행하고 죄를 지었지만 우리가 그 죄는 미워하고 그 죄는 싫어할지언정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미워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비록 원수와 같은 사람이지만 그 사람에게 우리가 선행을 베풀 그때에 그것은 곧 하나님께 행한 것과 동일한 것이 되어서 그 사람이 나에게 갚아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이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이십팔 절 말씀은 앞에 나오는 이 모든 말씀을 아우르는 결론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가장 최고의 지혜가 무엇인가? 가장 최고의 지혜는 바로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고 지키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환경과 감정에 이리저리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내 마음을 붙들어 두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절제하거나 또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그런 마음들을 절제하거나 때로는 인간관계가 깨어지고 다툼이 일어나고 원수와 같은 그러한 삶이 내 삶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겪는 그 모든 일의 그 모든 문제는 결국 내가 내 마음을 어떻게 제어하고 절제하느냐에 따라서 그 열매와 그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생길지, 누구를 만나고 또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삶을 살아갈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잘 제어하고 잘 다스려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